자, 지금 이제 보시면 약간 이상한 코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명 자, 사람을 만들고 홍길동 나이 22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22살 홍길동 이라고 하면 괜찮아요. 그 다음 홍길순 25라고 했을 때 홍길순 25. 근데 또 다시 사람 1에 자기소개를 했을 때 홍길동입니다. 나와야겠죠. 이런 식으로. 그쵸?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분명 사람 1이에요. 사람 1. 사람 1의 이름과 나이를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사람 1이 자기소개했을 땐 홍길동이다 나와야 되는데 마지막에 분명 사람 1점 자기소개를 했는데 홍길동이 아니라 홍길동이 나와버립니다. 그쵸? 이상하지 않나요?
이상하죠.
그쵸, 이상하죠. 자, 이게 왜 그렇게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제가 지금부터 이거를 조금 쉽게 이해할 수 있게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static을요, 여러분 본사 직원이라고 할게요. 본사 직원. 본사 직원. 자, 얘가 본사고 이제 static에 안 붙은 일반 변수 있죠? 그런 변수를 대리점 직원이라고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이런 관계를 지금 펼치고 있는 거예요. 얘가 지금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클래스는요, 여러분 한 개인가요? 두 개인가요?
한 개.
무조건 한 개. 늘 한 개가 존재합니다. 그쵸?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라는 클래스를 만드는 순간 그거 딱 하나만 존재해요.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그 클래스로부터 객체를 몇 개 만들어 놓을 수 있죠? 수백, 수천 개의 객체를 만들 수 있죠. 여러분, 이건 마치 회사랑 똑같지 않나요? 자, 본사가 하나 있는데 이제 그걸 지점을 낸다고 해서 그걸 뭐 하나만 낼 수 있나요? 본사 여기 있고 지점은 어디 지점이나 낼 수 있죠. 이해되실까요? 이게 이제 대리점이라고 해볼까요? 대리점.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여러분, 클래스로 여러분이 객체 0개를 만들 수도 있고 100개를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뭐 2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객체는 언제는 0개, 언제는 2개, 언제는 100개 이렇게 되죠. 그 다음 또 보세요. 여러분, 이 클래스는 직접 일을 하나요? 안 하나요?
네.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스타벅스 같은 프랜차이즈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스타벅스 1호점이 생겼다고 해볼게요. 스타벅스 1호점. 근데 아주 옛날에 그 1호점에서는 커피를 팔았을까요? 안 팔았을까요? 팔았겠죠. 당연히. 유명해지기 전이니까. 근데 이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지고 나서부터 점점 분점을 내기 시작합니다. 2호점, 3호점 이렇게요. 근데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 회사는 더 이상 커피를 팔지 않고 어떻게 하죠? 그쵸. 맞습니다. 정확해요. 회사의 정책 정하고 뭐 레시피 만들고 그런 것만 하는 거예요. 그걸 누구한테 내려준다? 이렇게 진행하세요라고 이 분점들한테 얘기를 하겠죠. 그럼 여러분, 스타벅스 이제 본점 가가지고 저 커피 주세요 하면 커피 주나요? 이제 여기는 커피 파는 데가 아니라 그냥 회사가 됩니다. 이해되실까요? 커피는 이제 지점에 가서 마셔야겠죠. 자, 지금 클래스는 직접 일을 안 합니다. 그냥 정책만 정하는 거예요. 정책만. 그리고 이 정책에 의해서 프랜차이즈를 몇 개까지 찍어낼 수 있다? 원한다면 더 많이도 찍어낼 수 있다. 그런 거죠. 이 관계가 여러분 딱 클래스랑 객체의 관계예요. 클래스가 뭐다? 본사고요. 일을 안 합니다. 그냥 룰만 정할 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객체가 이제 그 대리점이에요. 실제로 일을 하는 애. 이해되실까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얘가 스타벅스 본사면 얘가 이제 스타벅스 지점이라는 거죠. 본사에 가면은 그냥 사무직, 어떤 정책을 할 건지, 뭐 신메뉴 개발이나 뭐 그런 거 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죠? 그리고 실제로 커피는 여기서 팔고 있고, 이게 클래스와 객체의 이제 그런 관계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static 있죠? Static. Static은 뭐다?
본사 직원.
그쵸. 본사 직원입니다. 본사 직원. 자, 그럼 여러분이 new 사람을 해봅니다. New 사람. New 사람은 뭐다? 본사의 정책을 본떠서 대리점 하나를 내는 게 그게 객체예요. 그게. 자, static은 여러분 본사 직원이라 했습니다. 본사 직원. 본사 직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이 현 시점에서 대리점 직원은 몇 명이 있을까요?
현 상황에서 셋.
셋.
얘네는 본사 직원입니다.
없네.
그쵸? 없습니다. 얘네들은 뭐다? 다 본사 직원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지금 이름, 나이, 자기소개 있죠? 예, 본사 직원 중에 약간 나대리랑 이대리랑 이제 요런 본사 이렇게 있습니다. 세 명이. 자기소개도 얘도 약간 사원인데 아무튼 지금 본사의 사원이 3명 있어요. 3명. 이렇게. 근데 여러분, 대리점이 는다고 해서 본사 사원이 늘어나나요? 자, 얘가 나대리, 이대리, 자부장이라고 해보겠습니다. 근데 우리 이번에 뭐 11호점 커피점을 넣는데요. 얘네들이 또 생기나요? 본사 직원인데? 본사 직원 늘릴 필요가 있나요? 본사에 있는 이 나대리는요. 대리점 100개가 생기던 2개가 생기던 늘 한 명만 있죠. 그쵸?
네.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실제로는 이 나이는요, 클래스를 위한 속성입니다. 클래스. 이름은요? 클래스인가요? 객체인가요?
그래.
클래스. 얘는요?
맞죠.
클래스. 그러면 지금 실제로 객체를 위한 사람은 몇 명 있다?
아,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클래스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 상태에서 new 사람을 하면은 뭐가 만들어진다? 사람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어떤 객체가 만들어지는데, 자, 지금 두 개가 있죠? 여기 본사 있고 지금 객체가 하나, 둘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는 칸이 있다, 없다? 없다. 없죠. 그럼 new 사람 하면 뭐가 만들어지냐? 실제로 빈 깡통 폴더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 new 사람 안에 이름과 나이가 있냐? 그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도 지금 얘네들이 뻔뻔하게 뭐 하고 있죠? 이름이랑 나이 넘기고 있죠? 내 이름 요거고 내 나이 요거야. 이런 식으로요. 그러고 있죠. 근데 실제로 여러분 이름과 나이는 어디에 있죠?
혼자.
그쵸. 본사에 있습니다. 본사에. 본사의 대표로 이름 하나 있고 나이 하나 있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거죠. 어떤 손님이 예를 들어서 여러분, 자, 어떤 손님이 이제 본사가 있는데 여기 와가지고 자, 이름이랑 나이 넣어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그러면 이제 얘 같은 경우는요, 뭘 하냐면 자기 안에 이름이랑 나이가 있는지 찾아요. 나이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아니다, 이 그림을 볼게요. 자, 얘 말고 잘 보세요. 자, 어떤 손님이 이 객체한테 와가지고요. 객체한테 와가지고 제 이름은 요거고요. 제 나이는 요겁니다 하면서 이름을 넣어요. 그러면 이 객체도 자기 안에서 이제 이름을 열심히 찾아보겠죠. 이름, 나이, 이름, 나이 찾아봐요. 근데 없으면 어떻게 한다? 본사로 토스하는 거예요. 이해되실까요? 자기 안에 이름이랑 나이 없으니까. 자, 여러분 이게 맞는지 한번 보세요. 상식적으로. 제가 그 삼성 이재용 회장 있죠. 친구라고 해볼게요. 얘 그냥 진짜 만약에 자, 친구예요. 제가 이제 둘이. 근데 제가 아무 삼성 휴대폰 대리점에 갑니다. 가서 어떤 쪽지를 전달해줘요. 대리점에 가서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들이 저한테 협조적이라는 걸 가장해서 그 가장하에 이거 저 지금 이재용 회장이랑 친구인데 이 쪽지 좀 전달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실까요?
네.
자, 제가 이재용 회장이랑 이제 친구예요. 친구인데 제가 삼성 대리점 아무데나 가가지고 이거 전해주세요 하면은 협조적이라는 가정하에 전해줄까요?
못 전해주지.
자, 여러분, 제가 이재용 씨한테 이제 전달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그 사람들이 이재용 씨가 누군지 아나요, 모르나요?
알죠.
당연히 알겠죠. 삼성 회장인데. 그러면 얘네가 이 쪽지를 다른 옆에 지사로 보낼까요? 아니면 본사로 보낼까요?
그런
본사로 보내겠죠. 지금 그 코드가 실제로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 코드를 보시면요. 얘가 순진하게 사람은 이 안에 이름이 있을 거고 나이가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이런 값을 넘겨줍니다. 근데 실제로 사람 안에 있다 없다?
어,
없다. 그러면 이름 나이 받았는데 저희는 이걸 처리할 변수가 없습니다 해서 어디로 넘겨준다?
그런
본사로 넘겨준다.
근데 두 번째 대리점도 마찬가지예요. 이름 나이가 없어요. 근데 받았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본사로 넘겨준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시면은 처음에 이 A 사람 1이 <clears throat> 이름과 나이를 홍길동이랑 자, 홍길동 뭐였죠? 22를 넘겨줍니다. 자기한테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본사로 넘어가겠죠. 그쵸? 근데 그 다음에 객체가 하나 더 만드는데 저희도 이름 나이 받았는데 이걸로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들어갈 자리가 없으니까 당연히 기존에 있던 홍길동 지워지고 22 지워진 다음에 홍길순 25 이렇게 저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자기소개 시키면 어떻게 된다? 이 홍길순이 들어온 이후부터는 홍길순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실까요? 그러니까 본사에 있는 건 누구도 건들 수 있다? 얘도 건들 수 있고 얘도 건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얘가 봤을 때 처음에 넣은 값이 아니라 요게 나오는 이유가 이것 때문입니다. 같이 쓰고 있기 때문에. 본사에서 같이 쓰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되실까요? 요거.
A 사람 1이 대리점.
근데 본사 정책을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대리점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사실상 여러분 잘 보세요. 얘가 어떻게 바뀌는지. 얘는요 뭐랑 같냐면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랑. 자, 여러분. 자, 코드 바꿔볼게요. 다른 게 있나요? 자, 이거 지워볼게요. 다른 게 있나요? 여러분 이거 되죠?
네.
왜? static이니까. 이것도 되죠? static이니까. 이것도 바꾸면은 사실상 자바는 어떻게 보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다. 우리가 지금 여기서 한 거는요, 그냥 변수의 값 바꾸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객체 따로 이 객체 따로 저장한 게 아니라요. 이해되실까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자기소개 한번 했었죠? 자기소개하고 이렇게 세팅하고 자기소개하고 이렇게 세팅하고 자기소개를 두 번 해봤자 홍길동이라고 나올까요? 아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코드가. 왜? 모두가 본사 직원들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네 둘 다 고유의 이름과 고유의 나이를 바꾼 게 아니라 본사의 이름과 나이를 바꿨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자기소개를 하면은 실제로는 그냥 바뀐 값, 마지막에 바뀐 값만 계속 나온다라는 겁니다. Static을 하면은 이런 단점이 있어요. 객체를 아무리 만들어도 객체끼리 공유하는데 이게 각각 나올 리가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static은 뭐다? 얘도 쓸 수 있고 얘도 쓸 수 있는 공공재 같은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늘 하나밖에 안 만들어집니다.